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. I can't help myself.
야옹이 4개월 차인데 중성화는 언제가 적당합니까? 4개월 차여도 가능하고요. 예방접종이 완전히 다 끝났고 애가 몸무게가 1.5kg 정도 이상이 된다면 몸 상태로는 충분히 가능한 시기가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해서 만 6개월 요 사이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언제 하는 게 더 좋냐? 그건 없습니다. 하지만 6개월 전에 해주시는 게 좀 더 낫습니다. 선생님, 루니가 지금 발정기가 왔는데 발정기에도 중성화수술이 가능하다고 지금 중성화를 해도 된다는데 이게 맞는 말인가요? 전에 발정기엔 중성화를 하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요. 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발정기가 아닐 때 수술하는 게 좀 더 편하긴 합니다. 네, 하지만 발정기라고 해서 수술의 위험도가 높아진다든가 안 된다든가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. 특히 수컷인 경우에는 발정기와 크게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고양이는 사실은 발정기라는 게 딱히 없어요. 좀 달라요. 강아지들은 여자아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6개월에 한 번씩 발정이 오고 이제 발정 전기, 발정기, 발정 후기 이런 식으로 해서 요 텀이 6개월 간격으로 이렇게 오는데 고양이들은 교미 발정이라고 해요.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고양이들 생리하는 거 보신 적 있나요? 여러분 혹시? 보신 적 없죠? 왜 그러냐면 고양이들은 일단 발정이 시작이 되면 그 이후부터는 교미에 의해서 교미를 해야 제대로 된 발정이 시작되면서 난소에서 난자가 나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고양이들은 언제든지 수시로 발정이 오고 임신이 되고 출산이 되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아까 중성화술 여쭤봤을 때도 제가 왜 6개월 전에 하세요? 특히 고양이들은 더. 왜냐면 발정이 한 번 오면 이 발정기 끝나고 해야지. 또 끝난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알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암컷 고양이가 중성화수술 안 한 고양이가 있고 그 다음에 중성화수술 안 한 수컷 고양이가 같이 지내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은요 언제든지 거사를 치를 수 있는 겁니다. 심지어는 아기를 낳고, 이 말하면 장담님이 갑자기 나오실 것 같은데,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막 젖을 물리고 있는데 수컷 고양이가 다시 또 덮쳐요. 젖 다 안 띄었는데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고양이들은 그럴 수 있어요. 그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교미 발정이라고 해요. 혹시 여기서 지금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뭐 수컷 암컷 고양이 이렇게 중성화 안 하고 같이 키워보셨던 분들은 뭐 별로 없으시겠지만 <laughs> 장담님 장담이 안 나오셔야죠. 제가 일부러 이렇게 나오지 마시라고 제가 마음속으로 외쳤는데 이게 나오시면 <laughs> 제가 장담님 그렇게 말씀드려서 마음속으로는 나오지 마세요. 이번에 안 나오셔야 됩니다. 이렇게 딱 제 마음의 소리를. 네. <laughs> 네, 칠레님, 눈이는 발정기라 막 니에리를 찾아다니는데 니에리는 이미 알을 없애서 완전 무관심해요. 당연히 그러겠죠, 그쵸? 황구마루님, 네, 여기 말씀하시죠, 황구마루님도. 저희 길냥이들도 젖도 안 뗐는데 막 다시 덮친다니까요. 그래서 임신을 시켜서 아기를 볼 게 아니다. 그게 아니라면은 중성화수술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특히 고양이들은요. 왜냐면 고양이들은 주체가 안 됩니다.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. 그래서 네, 요키다수미님 맞습니다. 그래서 고양이 출산이 그렇게 많나 봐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애니멀 호더라고 들어보셨죠? 애니멀 호더. 안 좋은 뜻이죠. 자기 딴에는 강아지, 길고양이들을 구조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막 수집하듯이 자기의 능력이 안 되는데 집에다가 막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가끔 TV 뭐 다큐멘터리 같은 데도 나오죠. 집 안에 뭐 강아지 막 30마리, 50마리 막 이게 막 정리도 안 되고 뭐 뒤엉켜서 사는, 좋은 게 아니죠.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원래. 그 애니멀 호더 중에 고양이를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길고양이들 집에 막 데리고 와가지고 집에서 그냥 막 키우는 거예요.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중성화수술도 당연히 안 하고 막 키우겠죠. 집 안에 처음에 예를 들면 10마리 정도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한 6개월 지나면 몇 마리가 될 것 같으세요? 100마리 정도 됩니다. 100마리. 그렇게 빠릅니다. 금방금방 납니다.